이게 내가 정말 오십견이고 너무 아파서 몇 년을 계속 치료만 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이게 몇 년간 아프면 표정이 없어지잖아요. 무표정하고. 근데 이제 아프니까 한쪽 팔다리가 좀 잘 안 움직이고 이제 이러면서 오셨는데, 제가 이렇게 진찰을 해보니까 파킨슨 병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게 통증약을 다 끊어보자. 다 끊고 이 도파민 약을 소량을 썼는데 그 다음에 오셨을 때 통증이 다 좋아진 거죠. 그리고 허리도 펴지고 얼굴도 표정이 싹 살아나고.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이은아의 치매를 부탁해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주제는요, 이유 없이 몸이 아프면 이것 의심해라입니다. 원장님, 저 너무 아파요. 여기저기 막 몸이 아픈데 병원 가면 다 괜찮대요. 머리 사진 찍어봐도 괜찮고, 목 혹시 디스크인가 해서 찍어봤는데 그것도 괜찮다고 그러고요. 여기 막 허리도 아프고 어깨 아픈데 사진 찍어봐도 다 괜찮다고 그러고 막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통증을 많이 사실은 평생 살아가면서 우리가 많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내가 평소보다 과도하게 안 하던 운동을 했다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갑자기 막 북한산 올라가서 운동을 한다든지, 근력 운동을 해야지, 그리고 열심히 막 이게 팔굽혀펴기 하고 막 이러면 이런데 막 뻐근하게 아프고, 긴장하면서 막 오래 앉아 있고 막 이러면 또 허리도 아프고 막 이런 통증들을 많이 경험하시는데, 그런 통증들은 어떤 이벤트가 있고 안 쓰던 근육이나 어떤 관절을 과도하게 썼을 때 생기는 그런 이제 통증들이죠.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적당히 치료하고 나면 좋아지게 됐는데, 내가 정말 이유 없이 막 한쪽 어깨가 아프고 막 허리가 아프고 그다음에 막 이 무릎도 아프고 한쪽 팔다리가 너무 아픈데 가서 검사를 해보면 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선생님들은 다 괜찮다고 하는데 통증 약을 먹어도 안 좋아지고 진통제를 먹어도 안 좋아지고, 그런데 나는 계속 아프고, 그러니까 계속 걸음도 조금 느려지고 팔도 이렇게 잘 안 쓰게 되고 이런 분들이 이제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유 없이 이렇게 통증이 계속 지속이 될 때는 무엇을 의심해야 되냐면요, 바로 파킨슨 병입니다. 우리가 파킨슨 병은요, 우리 뇌의 중뇌라는 곳에서 이렇게 도파민을 만들어내는 흑질이라는 세포들이 이렇게 퇴행을 해서 생기는 병입니다. 그런데 이 도파민이라는 물질은 우리 몸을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윤활유 같은 그런 신경 전달 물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전거에 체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체인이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얘가 뻑뻑해지면 기름을 이렇게다가 이렇게 몸을 해주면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잘 돌아가고, 이런 윤활유 같은, 우리 몸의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도파민이라는 물질이죠. 근데 파킨슨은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감소가 되니까 우리 몸의 모든 근육들, 조직들이 굳어버립니다. 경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굳어버리니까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깨라든지 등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 무릎 같은 데도 관절이나 이런 게 없어도 근육이 경직이 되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근데 파킨슨병 환자분들이 몸이 느려져요, 뭐 손이 떨려요 이런 증상 말고 이 통증부터 시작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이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그냥 파킨슨이라 생각 못하고 다른데 정형외과나 아니면 또는 한의원이나 막 이런 데 가서 치료하다가 계속 아프면 <laughs> 이제 저한테 신경과에 와서 이렇게 진료를 할 때 이렇게 딱 보면 이제 저는 한쪽 팔다리가 이렇게 잘 안 움직여지고 몸이 좀 느려지고 그 다음에 몸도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약간 구부정해지고 표정도 좀 굳어지고 이러면 저는 신경과 의사니까 이게 딱 보면 아이고 파킨슨이 시작이 되셨구나 이런 걸 좀 어느 정도 딱 파악이 되거든요. 근데 이유 없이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아, 내가 설마 파킨슨 이렇게 절대 생각을 못 합니다. 그냥 몸이 아프니까 오십견이겠지 이렇게 하고 이제 치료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좀 근육이 약해지고 뼈가 약해지니까 노안가 보다 이러면서 그냥 이제 통증 치료만 계속 이제 하고 시간을 그냥 세월을 이제 허송세월을 보내는 그런 분들이 꽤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아, 내가 이것저것 다 해봤다, 근데 다 괜찮다고 하는데 나는 아직도 아파, 그리고 이게 팔 쓰는 것도 조금 어눌해지고 좀 허리도 아파서 자꾸 굽고 걸음도 좀 이렇게 좀 느려지는 것 같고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 내가 혹시 파킨슨병이 아닌지 꼭 의심을 하고 병원에 와서 진찰을 하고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이 파킨슨병의 특징은요, 이렇게 몸이 느려지면서 경직이 되니까 이유 없이 통증이 지속이 되고요. 그러니까 한쪽 팔다리가 어눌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보실까요? 제가 이렇게 이제 환자분들이 오면 손을 움직여 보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우리가 finger tapping이라고 하는데요. 손 움직이는 이제 동작을 해서 한쪽 손이 느려지는지를 보는 겁니다. 파킨슨이 있으시면 제가 오른손잡이라 하더라도 약간 이렇게 늦어집니다.
약간 늦어지고 이 진폭이 조금 이렇게 그죠? 좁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몸이 느려지니까 숟가락질 하는데도 잘 느려지고 젓가락질도 좀 어둔하는데 몸이 느려지는 것과 동시에 경직이 되니까 우리가 이제 손을 이렇게 돌려보면 원활하지가 않고 톱니바퀴 경직이라고 얘기하는데 cogwheel rigidity라고 하는 그런 전형적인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분 중에 손이 떨리는 분이 있고 안 떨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파킨슨병 하면 손 떨리는 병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체 파킨슨병 중에 손 안 떨리는 파킨슨병도 꽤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킨슨병의 병을 앓고 있는 모든 분들이 다 떨림이 있는 건 아니다. 그리고 파킨슨병 환자분들의 또 한 가지 특징은 표정이 좀 없어지죠. 이제 굳어지는데 여러분들이 아프면 표정이 어떻게 돼요? 굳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무표정해지고 이제 웃음도 없고 이렇게 웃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포커페이스라고 얘기하는데요. 또는 masked face, 뭐냐면 얼굴에 가면 쓴 것처럼 무표정하게 되거든요. 표정이 없어지는 그런 이제 그 얼굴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허리가 이렇게 굽어지면서 걸음이 조금 이제 종종 걸음이 되는데 이것도 아니 허리가 아프니까 굽어지죠. 원장님도 허리 아프면 허리 똑바로 펴요? 다 이렇게 굳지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픈 것 자체가 파킨슨 병으로 온 거기 때문에 허리가 굽으면서 또 통증을 유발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병원에 오셔서 진단을 제대로 받고 통증약 안 쓰고 파킨슨병의 치료제인 우리가 도파민 제제 소량만 써도 이 아픈 게 다 낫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오신 분도 이게 내가 정말 오십견이고 너무 아파서 몇 년을 계속 치료만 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이게 몇 년간 아프면 표정이 없어지잖아요. 무표정하고. 근데 뭐 다른 건 다 괜찮으시대요. 근데 이제 아프니까 한쪽 팔다리가 좀 잘 안 움직이고 이제 이러면서 오셨는데 제가 이렇게 진찰을 해보니까 파킨슨 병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게 통증약을 다 끊어보자. 다 끊고 이 도파민 약을 소량을 썼는데 그 다음에 오셨을 때 통증이 다 좋아진 거죠. 그리고 허리도 펴지고 얼굴도 표정이 싹 살아나고, 그러니까 이 환자분도 굉장히 깜짝 놀랐죠. 아, 이게 설마 내가 파킨슨 병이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이 도파민 약을 썼을 때 확 좋아지니까 이제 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이었는데요. 파킨슨 병은 우리가 진행하는 거를 놓쳐서 한 5년 이렇게 지나고 나면 뭐가 생기죠? 치매가 더 잘 걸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파킨슨 병도 빨리 조기에 의심해서 진단하고 치료를 해야 내가 이유 없이 아픈 것도 좋아지고 파킨슨병의 악화도 막고 뿐만 아니라 치매로 진행하는 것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유 없이 아픈 분들 이것 꼭 의심해라, 파킨슨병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알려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